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요즘은 인사가 참 날씨가 많이 춥다는 이야기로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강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교회도 이 동파 예방 위해서 잔뜩 그렇게 좀 신경 쓰고 있는데 성도 여러분들의 가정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이 추위가 큰 어려움 없이 잘 지나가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민수기 29장 7절로 11절입니다. 일곱째 달 열흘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너희의 심령을 괴롭게 하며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숫양 7마리를 다 흠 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로 드릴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숫송아지 한 마리에는 10분의 3이요 숫양 한 마리에는 10분의 2이요 어린 양 7마리에는 어린 양 한 마리마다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 속죄제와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모든 제의 안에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 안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그 제의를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마음이 뭔가를 우리는 읽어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세워가시는 이 그 제의 속에는 그런 마음이 있어요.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삶을 우리가 살아내라 라고 하는 겁니다. 바로 그 주님이 어떤 삶을 우리에게 살아가기를 원하시는가? 우리 안에 어떻게 주님께서 살아서 일하시기를 원하시는가를 우리는 그 구약의 이러한 그 제사를 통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먼저 번제이죠. 번제. 번제는 나를 위하여 희생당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도 주를 위하여 희생, 내 것을 내려놓는 믿음의 삶의 응답이 있기를 바라고요. 소제이죠. 소제, 그 다음엔 소제 예물이신 예수 그리스도. 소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그것으로 떡을 만들어서 드리는 것을 소제라고 합니다. 우리의 떡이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도 이제 누군가에게 생명의 떡을 증거하는, 전하는, 생명을 살리는 믿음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화목제의 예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화목케 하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우리도 이 사실을 믿고 하나님과 늘 화목한 관계, 주님과의 관계에서 그 화목이 깨뜨려지지 않도록 그런 믿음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속죄제의 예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내가 구원, 무엇, 어디로부터 구원받았는지, 그래서 우리는 이 사실을 받아들이는 믿음의 응답이 있다면 십자가 위에 나를 드리는 믿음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라고 하는 그 말씀처럼 나의 옛사람이 십자가에서 죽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내 삶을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속건제의 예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속건제라고 하는 것은 배상의 문제지요. 이웃을 억울하게 하거나 아니면 도적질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이웃들에게 큰 해를, 억울한 일을 당하게 한 일들이 있다면 그 억울함을 풀어주고 또 배상해주는 그러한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즉 다시 말씀드리면 나의 이익과 나의 욕심, 욕망을 채우는 그런 믿음의 그런 삶이 아니라 이제 이웃과 화평하고 평화하고 또 이웃의 억울함을 풀어줄 수 있는 그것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우리의 삶이 요구되는 그런 제사입니다. 성도 여러분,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러한 다섯 종류의 예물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이는 이 제사를 드림으로 또 이 제사를 우리가 확인함으로 나를 통해서 그렇게 주님이 살아가시기를 원하시는 요구가 무엇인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나를 위하여 죽으셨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나를 통해서 당신이 살아가시겠다라고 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나 자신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그 사실을 믿는다면 나를 통해서 이러한 모습으로 주님이 살아가기를 원하시는구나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런 믿음의 삶이 세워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 번제와 또 소제와 화목제와 속죄제와 속건제의 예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이제 그 죽음을 통해서 믿는 자들 안에서 살아 역사하시는 주님을 우리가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런 제사를 통해서 우리 안에서 세워가기를 원하시고 또 우리 안에서 이루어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요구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서 그렇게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믿음 안에 시작합니다. 거룩한 주의 날, 하나님을 예배하기에 부족함 없게 하여 주시고 모든 성도들이 이제 나의 인생이 아닌 주님의 인생, 주님의 삶을 담아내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거룩하고 생명 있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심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맘 깨끗게 씻어주사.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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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